안녕하세요. 건강에 관한 이야기 하나하나 풀어보는 정이안의 건강톡톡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세계적으로 항노화에 관한 연구가 엄청나게 진행되고 있지만 연구가 진행될수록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자연의 순리대로 잘 먹고 잘 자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적당하게 운동하고 잘 쉬고 원만한 성생활을 유지하면서 자율신경계 균형을 유지하는 거라는 점 재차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요, 우리가 아프지 않고 백 세까지 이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들은요, 어떤 음식 먹어야 하는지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질문도 워낙 많습니다. 그런데 이 좋은 음식 찾아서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요, 어떤 음식 어떻게 먹을지 결정하는 겁니다. 적게 먹는 것이 장수식단에서 변하지 않는 원칙이죠. 어, 장수하는 사람들이 많은 지역을 우리가 블루존이라고 합니다. 이 블루존에 사는 사람들에게는요, 몇몇 공통적인 습관이 발견됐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적게 먹는 습관, 소식 습관이었습니다. 이 소식은요, 몸 안에 독소를 없애주고요, 자율신경계를 회복하기 위한 디톡스 식단의 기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과식을 하면 몸이 무거워지고 오장육부가 지칩니다. 또 혈액이 탁해지죠. 활성산소를 늘려서 노화가 촉진이 됩니다. 그런데 소식을 하면 소화작용에서 발생하는 이 활성산소가 줄어들어요. 그리고 몸은 가벼워지죠. 혈액은 맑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음식의 총량을 줄이는 소식도 좋고 또 간헐적으로 식사를 중단하는 간헐적 단식도 좋습니다. 그런데 이 간헐적 단식은 건강한 사람에게만 좀 권장이 되고요. 간헐적 폭식과 혼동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단식 후에 먹는 식사량도 조절을 해야 하고요. 이렇게 식사량을 줄이면 하루에 활동을 마친 후에 남는 에너지가 줄어들어서 비만을 예방하죠. 또 염증도 가라앉히죠. 노화도 늦춥니다. 이런 식사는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먹되 배부를 때까지가 아니라 배고프지 않을 만큼만 먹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우리가 운동이라고 하면 막 땀 흘리면서 막 근육 키우는 상상을 하기가 쉽지만 노화를 지연하기 위한 운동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운동과는 좀 다릅니다. 운동보다는요, 좀 많이 움직이기로 표현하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운동을 직업으로 삼았거나 신체가 건강한 사람이라면 괜찮겠지만 이 강도 높은 운동이 절대적으로 몸에 좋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노화 지연 운동의 핵심은요, 남는 에너지를 줄여주는 것이니까요. 최근에 한국인의 노화 속도가 빨라진 이유로 티비나 컴퓨터 모니터, 또 스마트폰을 보면서 오랫동안 움직이지 않는 습관이 손에 꼽힙니다. 이천이십 년 보건복지부 국민건강통계 자료에 따르면 한국인이 앉아서 생활하는 시간이 하루 평균 팔 점 육 시간에 이릅니다. 열두 시간 앉아있는 사람도 이십일 퍼센트나 된다고 하고요. 그 결과 이 근육량이 줄어들고 체내에 에너지가 계속 쌓이면서 지방이 늘어나고 비만에 이르고 심하면 척추도 휘어지죠. 사람의 자세는 근골격계 질환에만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고요. 관절의 유연성이 떨어지면서 신진대사도 나빠지고 혈액순환도 나빠지고 심리적으로는 우울감, 불안감이 늘어나고요. 몸 전반의 노화를 촉진합니다. 그러니까 이 노화를 늦추려면 몸을 되도록 많이 움직여야 한다는 거죠. 관절의 연골이 심하게 이렇게 마모될 정도로 강도를 높이거나 또 근육에 과부하가 올 정도로 장시간 운동하라는 이야기 절대로 아니라는 사실 명심해 주세요. 평소에 움직이는 습관이 없다면 의식적으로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스트레칭을 하면서 근력을 키우고 몸을 되도록 많이 움직이면서 가까운 거리는 좀 걸어다니는 습관부터 만들어야 합니다. 이런 습관이야말로 어떤 영양제, 뭐 마사지, 물리치료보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을 잘 유지해주는 아주 특별한 방법이고요. 동시에 노화까지 늦추는 비결입니다. 우리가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면역력이 무려 삼십 퍼센트나 증가하고 기초대사량도 높아집니다. 몸이 따뜻하다는 것은 체내 효소가 많다는 뜻이고요. 신진대사와 혈액순환이 원활하다는 뜻이죠. 장의 연동운동이나 소화기능이 좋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체온은 건강을 관리할 때 꼭 챙겨야 하는 요소입니다. 체온이 제대로 조절되지 않는다면 우선 내가 과도한 스트레스에 노출되어 있지 않는지 살펴보고요. 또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합니다. 평소에 체온이 낮은 경우에 지속적으로 저강도 운동을 해서 근력과 체력을 키우면서 체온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되면 좋겠고요. 또 반신욕이나 족욕을 하는 것도 도움됩니다. 어, 섭씨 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몸이나 발을 담그면 말초신경을 자극해서 혈액순환과 신진대사가 원활해져서 체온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생강, 단호박, 찹쌀, 꿀, 인삼 같은 이런 음식들은요, 모두 체온을 올리는 효과가 있어서 한약으로도 많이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약재들은 주로 자율신경계 이상으로 인한 시린몸이나 냉증에 처방하는 약재들인데요. 가정에서도 차나 식사나 건강기능식품으로 또 손쉽게 섭취할 수 있는 재료니까 참고하세요. 자, 오늘 영상은 아프지 않고 백 세까지 가기 위해서 기억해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첫 번째, 적게 먹고, 두 번째, 많이 움직이고, 세 번째, 적정 체온을 유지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아프지 않고 나이 드시는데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정이안의 건강톡톡, 다음 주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성이 건강해지면 가정이 행복합니다. 여성이 행복한 세상, 건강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하고 눌러주세요.